시작. 지금 보는 게 클리어입니다. 클리어. 클리어 한 번 더. 자, 위에서 위로 보내는 기술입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스매시 보여주세요. 현민이가 때려. 춘영이 올리고. 자, 위에서 아래로 세게 꽂는 기술. 스매시입니다. 스매시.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어서 드롭. 춘영이가 올리고 현민이 드롭. <laughs> 너무 날카로운 드롭. 자, 세게 때리는 척 위에서 살살 네트 가까이 붙이는 기술을 드롭이라 합니다. 드롭. 알겠니? 일 학년 잼민이 놈들아. 드롭입니다. 드롭. 네. 네, 그 다음 뭐 말이지? 아, 드라이브. 자, 드라이브입니다. 드라이브. 잘 보세요. 현민, 춘영 드라이브. 자, 드라이브는 지금처럼 서로 머리, 상대방의 머리 정도의 타점으로 일자로 보내주는 기술입니다. 잘 보세요. 드라이브. 머리에서 머리로 보여줘. 머리 정도로. 네, 지금처럼 머리에서 머리로 일자로 보내고 있죠. 요게 드라이브입니다. 드라이브. 오케이. 그 다음에 푸시 보여주세요. 푸시. 춘영이가, 그치. 오케이. 현민이 전진해서, 자, 푸시는 이렇게 네트 가까이에 와서 뜨는 볼을 꽂아주는 거예요. 춘영이 좀 더 올려줘봐. 더 찬스볼로 올려줘봐, 춘영. 지금처럼 뜨는 볼을 손목으로 짧게 짧게 눌러줍니다. 눌러줘서 마무리하는 기술입니다. 푸시라고 합니다. 푸시. 오케이, 좋습니다. 자, 마지막 헤어핀입니다. 헤어핀. 둘이 같이 가까이 와서 헤어핀. 자, 헤어핀 볼게요. 헤어핀. 헤어핀은 네트에 짧게 떨어지는 공을, 셔틀콕을 마찬가지로 짧게 떨어뜨리는 거예요. 가까이. 네트 가까이 짧게 떨어뜨리는 겁니다.
자, 헤어핀. 단식 헤어핀 해도 되니까 헤어핀 천천히. 지금처럼, 지금처럼 아니고 지금처럼 네트 가까이 붙이고 있죠? 와우, 나이스. 자, 요렇게 하면은 여섯 가지 기술을 다 보여줬습니다. 굉장합니다. 오케이. 끝. 예. <laughs> 인사하세요. 자, 여기 잘생긴 애들 인사해. 인사하라고 너네. 잘생긴, 잘생긴 윤태호와 울보 이한결입니다. 네, 끝.